지금부터 중요한 얘기를 할게. 안전한 경남교육 만들기 위해 꼭 필요한 이야기야. 들어줄래?
뭔데? 뭔데?
중대재해를 대비한 비상대응 절차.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한다면, 그래도 발생한다면
그렇게 조심했는데? 아, 어떻게 해야 하지?
침착해. 먼저 작업 중지.
작업중지!
비상이 있다.
비상이다!
그 다음엔
초기 대응?
그렇지. 불이 나면, 감전이면 위험한
소화기로! 전원 차단! 기계 정지!
작업자는 대피.
대피하라!
아, 사람이 다쳤어.
일일구 신고하고 응급조치!
어우, 잘하는데?
아, 일일구죠? 여기 장소는? 부상자는?
기억해주세요. 작업 중지, 초기 대응, 긴급 대피와 신고, 응급조치는 모두 동시에 진행합니다. 현장은, 출입은, 증거, 자료.
보존하고, 통제하고, 확보하고.
뭐야, 다 알고 있는 거야?
갑자기 기억이 났어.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를 할게. 안전한 경남교육 만들기 위해 꼭 필요한 이야기야. 들어줄래?
뭔데, 뭔데?
중대재해를 대비한 비상대응 절차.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한다면, 그래도 발생한다면
그렇게 조심했는데? 아, 어떻게 해야 하지?
보고해야지. 보고할 때 필수사항 꼭 쓰는 거 잊지 마.
산업재해 조사표.
알았지?
어? 그건 어디다 보고해?
고용노동관서, 도교육청, 교육지원청 이렇게 세 군데 제출하는 거야. 알았지? 자, 뭐라고?
고용노동관서, 도교육청, 교육지원청.
오!
에이, 이 정도 가지고.
보고 후에는 재발방지,
아우, 재발 방지!
산재보상, 치료지원 최선을 다해서 복구해야지.
사고 현장은? 복구된 후에는?
재발방지를 위한 수시 위험성 평가 실시. 위험 요인은 제거하고 개선해 두 번 다시 같은 사고 일어나지 않게.
그런데 사고를 나지 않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
있지? 교육 현장 안전작업 수칙.
어, 그런 게 있었어?
교육 현장 안전작업 수칙. 하나, 위험한 작업은 관리자에게 미리 보고할까.
미리 보고해!
둘, 작업 전 위험 요소 미리 점검하고 개선할까.
점검 개선해!
셋, 개인 보호 꼭 착용할까.
안전모 안전화 꼭 착용하세요. 예.
넷, 안전작업 절차 준수하고 작업장은 다섯, 사다리는 이인 일조.
정리, 정돈. 한 명은 사다리를 잡아주세요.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는 경남교육안전보건지킴이.
안전한 경남교육 함께 만들어요.